가만히 있다면 그 사람은요, 그 속에 복음이 없는 겁니다. 그 속에 생명이 없는 겁니다. 그 속에 복음이 있고 그 속에 성령의 역사가 있다면 예수 외에 뭔가 구원이 있다 그러면 누가 그러대? 누가 너에게 그런 말을 하대? 너 무슨 이야기를 들어서, 너 어떤 정보를 들어서, 너 지금 누구와 사귀느냐? 그러면서 당장 내치면서 당장 그걸 갖다 우리 신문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뱀이 그런 말을 하면은 아담은요, 야, 먹지 말라고 누가 그런 말을, 너에게 누가 그런 말을 하더냐고. 하나님을 그렇게 쫀쫀하게 생각하냐고. 하나님은 풍성하게 우리에게 다 먹으라 그래서 이 선악과만 빼놓고 하나님이 다 먹으라 그래서, 야, 그러면은 우리가 뭐 먹고 사느냐? 너 말이라고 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너 하느냐? 이런 식으로 초판에 안 쓰고 초판에 완전히 뱀의 말을 갖다가 완전히 말씀의 검으로 완전히 찔러버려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아담이 가만 침묵하고 있었다.